시간 제가 당신의 마지막 다이어트 책 리뷰하면서 파이토케미칼이 얼마만큼 중요한지 저는 잘 알고 있기에 파이토케미칼하고 관련된 내용을 다시 한번 영상으로 올리기로 했었죠. 그래서 오늘은 파이토케미칼하고 관련된 거를 한번 자세히 한번 알아보려고 합니다. 그러면 파이토케미칼이 뭔지, phyto는 식물이라는 뜻의 phyto하고 그 다음에 화학물질을 나타나는 케미칼의 합성어예요. 그래서 간단하게 식물 유래 영양소라고도 하는데, 식물 내에 존재하여 건강하게 도움이 되는 생리활성을 가진 식물 고유의 여러 가지 화학물질을 파이토케미칼이라고 합니다. 그런데 25,000여 가지가 있을 거라고 추정하며 식물이 우리에게 제공하는 물질로 아직 이름조차 지어지지 않은 것들이 훨씬 더 많다고 합니다. 보통 하나의 식물에는 수십, 수백 가지의 파이토케미칼이 존재하는데, 해당 식물이 체내에서 상호 보완작용을 통해서 강한 햇빛이라든가 벌레라든가 미생물 같은 외부 환경으로부터 스스로를 지켜내고자 자체적으로 생성되는 것으로 이해하시면 됩니다. 이 물질은 식물을 더 강하게 튼튼하게 만들어 생명을 유지하게 하는데, 이런 얘가 가지고 있는 여러 가지 화학 구조들은 제가 이제 아로마 therapist다 보니까 이 허브가 가지고 있는 여러 가지 기능이라든가 효능을 보면 이게 만병통치약인 양 이런 느낌을 받거든요. 그런데 저희가 파이토케미칼을 공부하다 보면 그것이 이해가 간다라는 거. 그래서 파이토케미칼은 많은 색을 가지고 있어서 식물들의 색깔을 다양하게 만들고 흔히 컬러풀하다고 부르며, 그래서 건강식으로도 언급이 되는데, 그래서 색깔마다 가지고 있는 식물의 효능이 정말 다양하다라는 거. 그래서 이러한 파이토케미칼은 섭취하는 사람의 몸속에서도 시너지 효과를 발휘하여 인체의 다양한 생리활성을 나타내 건강시켜 준다라는 거. 특히 형형색색의 파이토케미칼은 강력한 항산화 작용으로 면역 기능을 정상화시키고 노화 방지, 이렇게 제가 젊어진 이유겠죠. 그리고 항암, 그 다음에 항염 등의 효과를 나타낸다라는 거. 파이토케미칼이 풍부한 식물의 건강 유용성을 일찍이 인지한 미국의 경우 1991년부터 일반인들을 상대로 해서 과일이나 채소를 하루에 5차량 이상 섭취하게 했더니 암은 물론 각종 성인병을 예방을 했고, 미국 국립암연구소나 미국 암협회, 비영리 소비자 단체, 식품업계 등에 동참해서 이렇게 진행을 하였는데, 파이토케미칼의 순기능은 파이토테라피라는 자연치유법의 개념으로 발전하게 됐다라는 거. 파이토테라피, 자연치료법은 무엇이냐? 앞서 말한 다양한 파이토케미칼의 정보와 이론이 축적되면서 식품이 곧 약이 된다는 개념의 식품의학이라는 말이 등장한다라는 거. 본질적으로 파이토케미칼은 열량을 내지 않는 조절서이다. 하지만 건강을 보호하거나 젊음을 유지하는 데 있어 대단히 중요한 물질이라는 것이 여러 가지 논문에서 밝혀진 바 있어요. 그래서 파이토케미칼의 주요 기능은 강력한 항산화 효과라고 할 수 있는데, 이는 인체의 면역 시스템을 회복하고 질병의 원인이 되는 물질로부터 몸을 방어하도록 도와준다라는 거. 그래서 더불어 DNA 손상을 막고 복원을 도와서 세포의 산화와 노화, 오염물질의 노출을 막아주어서 건강회복에 기여한다라는 거. 그래서 이러한 파이토케미칼의 기능은 식품의학의 관점으로 파이토테라피라는 개념으로 발전한다라는 거. 파이토케미칼의 강력한 항산화 기능을 통해서 자신의 자연 치유력을 최대치로 높여 건강을 회복하며 자연 치유법이라고도 부른다라는 거. 그래서 파이토테라피를 한마디로 요약을 하게 되면 현대의학, 기능의학이라고도 하죠. 그리고 동양의학, 한의학이라고 해요. 이거 관점을 통합적으로 보는 통합의학이라고 할 수 있다. 대부분 파이토케미칼은 페놀기가 풍부한 화학구조의 특징으로 강력한 항산화 효과를 갖게 된다라는 게 특징인 것 같아요. 그래서 면역 기능의 정상화, 노화 방지, 항암, 항염 등의 효과를 나타낸다라는 거. 그래서 주변에서 쉽게 접할 수 있는 포도 하면 레스베라트롤, 고추의 캡사이신, 그 다음에 마늘의 알리신, 브로콜리의 설포라판, 콩의 이소플라본, 그 다음에 녹차의 카테킨, 토마토의 라이코펜, 인삼의 사포닌 등 모두 다 이렇게 들어보신 이런 것들이 다 파이토케미칼이라는 거. 그래서 파이토케미칼이 들어져 있는 과일이나 채소 등의 이런 것들이 색깔로 구분을 해서 컬러푸드라는 개념으로 해가지고 파이토케미칼을 알리고 홍보하는 그런 것들이 지금 많아졌죠. 그래서 색깔이 가지고 있는 효능에 대해서 알아보고 오늘 리뷰를 마치는 걸로 하겠습니다. 그래서 보라하고 파랑은 안에 들어져 있는 그 효능은 안토시아닌, 레스베라트롤 등은 세포 노화를 막고 항암작용과 시력저하를 예방해 준다라는 거. 그래서 포도 껍질에 들어져 있는 플라보노이드는 심장병과 동맥경화를 예방하는 데 도움을 준다. 그래서 왜 포도 껍질째 먹는 게 훨씬 더 좋다고 하죠. 그 다음에 빨강, 라이코펜, 엘라그라산 등이 많이 함유되어 있으며 강력한 항암 효과와 노화 방지에 도움을 준다. 안토시안 역시 콜레스테롤을 낮춰주고 혈당 조절 및 혈액순환에 도움을 준다라는 거. 그 다음에 노랑하고 주황은 카로틴, 베타카로틴 등은 강력한 항산화제로 노화 방지와 항암 작용에 좋고 심장 질환과 시력 보호에는 효능이 있다. 체내에 흡수되어 비타민 A로 바뀌어 신체 발육을 돕고 점막 회복에 효과적이다라는 거. 저희가 이제 베타카로틴 하면 당근을 많이들 생각을 하시잖아요. 그쵸? 그 다음에 이제 초록색, 브로콜리 같은 초록색 식품에는 설포라판, 비타민, 미네랄이 매우 풍부해 신진대사를 활발하게 하며 피로를 풀어주는데 효과적이다. 열을 가할 경우 영양 손실이 생길 수 있어 생으로 먹는 것을 추천한다. 그 다음에 흰색, 갈색, 이런 흰색의 음식에는 폐에 좋은 그런 성분들도 많이 들어져 있기도 해요. 양파 등 흰색 식품에는 알리신, 케르세틴 등이 들어있으며 심장병을 예방한다. 유해 물질을 몸 밖으로 내보내고 균과 바이러스에 대한 저항력을 길러준다라는 거. 그래서 이렇게 컬러푸드 해가지고 요즘 색깔별로 해가지고 건강을 생각해서 왜 피망도 색깔별로 이렇게 다르잖아요. 파이토케미칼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알 것 같더라고요. 그리고 이제 그 아로마 테라피에 나오는 허브, 식물의 에너지들을 제가 이제 공부하면서 여기에 들어져 있는 식물의 에너지라든가 그리고 얘가 만들어지는 과정을 통해서 제가 이렇게 건강해지고 날씬해지고 행복한 삶을 살고 있다라는 거. 정말 건강해지니까 삶의 질이 정말 많이 올라갔어요. 아로마를 만나서 식물의 에너지하고 친해지면서 제가 많이 건강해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어가서 제가 오늘 파이토케미칼하고 관련된 내용을 따로 리뷰해 보았는데요. 어떻게 도움이 되셨을까 모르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다음에는 좀 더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